저 대형차 가는 것 좀 봐. 아이고 참.
광장으로 들어가서 길로 갔다가 옆에 길로 오는 거야. 광장 길이 안 가잖아.
20대 초반 풋풋했던 시절에 만난 친구들과 함께 가을 나들이를 왔어요. 청남대로요.
아, 여기는 그 뭔가가 저기가 아닌가 봐.
문학을 공부하며 한때는 문청 시절을 보냈는데요. 이제는 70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됐네요. 청남대는 가을 축제가 한창입니다. 언제 와도 좋지만 가을에 더 아름다운 이곳은요. 저물어가는 우리들을 닮았습니다. 곧 차가운 계절을 맞이할 테니까요. 아우, 단풍 참, 참 좋다. 신발 주머니에 신발을 넣고 실내로 들어갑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지내던 공간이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교수님분들 보고 계신 곳은 42년 전이고요. 보고 계신 곳에 가구당 약 80kg 정도 나갑니다. 자, 그리고 전면에 보이는 식당이 대통령 전용 식당이고요. 주방은 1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의자가 3개만 놓여져 있는 것은 마지막으로 이용하신 분이 2003년도 개방식 행사 당일 노무현 대통령 내분과 따님께서 오셔서 조찬 마치
축제까지 겹쳐서 그런지 인파가 대단하네요. 이렇게 탐방객들이 많은 건 처음 봅니다. 앞에 걸어가는 친구들이 뒷모습만 봐도 정겹게 느껴져요. 국화축제라더니 국화는 별로 많이 안 보이네. 만나기만 하면 50년 세월을 훌쩍 넘어서요. 옛 이야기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네.
내년에 한번 가봐.
이렇게 소재를
이거 무슨 보라색 꽃인가 보고.
응, 개미치.
나는 챗GPT가 쓴
응.
하느냐고 그러더니 당신 덕분에 너무너무 좋은
제미나이한테 줬어.
오,
구경했다고.
이걸로
그래요?
응,
가을 꽃이야, 그럼?
해달라고.
응, 가을에.
그랬더니 아니 제미나이가 쓴 시는 이게 영 맛이 안 나더라고.
그 경춘호에서 가까워?
와.
세상에 잘 알려지는데 그런 게 전혀 젬병이더라고.
응?
나도
아우, 가을 분위기 참 좋다.
응.
대청호를 끼고 있는 청남대는 경관이 아주 수려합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이런 데다가 아주 공공장소에다가 막 이렇게 꺼놓은 저 사진을 내가 봤는데 아니 여기는 사진이 그건 어떻게 선정?
응, 응모하는 거 있어, 그거. 우리들의 청춘은 늙지 않은 것 같은데 물리적 거리는 이 가을만큼 멀리 왔네요. 아우, 역광이다.
아, 갑자기 저 나무가 없어졌지? 갑자기 해가. 아들 오는 날은 아닐 것 같아. 딸내미 오는 날 같아. <laughs> 아들 오는 날은 그런 감성이 안 나올 것 같아. 이거 배 타, 여기서 배 탈 수 있어? 못 타잖아.
이광모 선배가 이거 산티아고라.
응. 콩크리를 더 갖고 왔더라고. 내 주변에 여잔데?
음,
잊어버렸네. 아, 여기는 진짜 깜깜하다.
여기까지만 가.
희망숙도. 아유, 진짜 예쁘네.
청남대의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함께 즐겁고 유익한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언제까지 만날 수 있을지 기약하기 어렵겠지만 이 소중한 가을날을 마음 갈피에 끼워둡니다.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새벽부터 먼 길 나선 친구들은 배가 고플 거예요.
그러니까.
예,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 예, 맛이 괜찮다고 평 난 건데 이거 찾느라고 한참 걸렸어요.